오늘은 경남 진주시 정촌면 예상리에 위치한 축사매매 소개드립니다. 가로 오 미터, 세로 팔 점 오 미터의 방 열두 칸 규모의 축사입니다. 토지의 동쪽으로 넉넉한 마당 겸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토지 축사의 남쪽으로 막힘없이 탁 트여 있고 채광도 좋아 따뜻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큰별부동산티비 박소장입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어 좋은 매물 소개드리겠습니다. 축사 동쪽 백칠십 미터 거리에 이 차선 도로가 있으며 접근성이 좋습니다. 이천칠 년 삼월에 사용승인 완료된 축사시설입니다. 농기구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컨테이너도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거주하면서 축사를 관리할 수 있는 이동식 황토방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며 전기는 농사용 전기를 사용합니다. 사천 아이씨까지 차량 오 분, 진주시 도심지까지 차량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한 곳입니다. 현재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의 부속토지 경계입니다. 토지 면적 사백육십이 점 이 평, 지목은 목장용지와 도로, 보전녹지지역에 위치합니다. 건축물 연면적 이백이십 점 오 평, 축사, 통로, 퇴비사, 창고입니다. 매매 가격은 오억 원입니다. 그럼 잠시 후 해당 매물 현장 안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진주시 정촌면 예상리에 위치한 축사 매물 소개드리려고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오늘 축사 매물 현장입니다. 제가 이제 출입구 부분부터 이렇게 이동하여서 설명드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차량이 진입 가능한 이런 길이 연결되어, 연결되어져 있으며, 어, 이 길도 오늘 이제 축사 매물 소유자분의 소유로 되어져 있는 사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길 안쪽으로 진입을 하여 들어오면 이제 오늘 축사 매물 현장이 되겠습니다. 우측으로는 이렇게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뭐 창고 용도, 또 뭐 주차를 할 수 있는 이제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컨테이너는 이제 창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건을 보관하고 있는 창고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반대쪽 이렇게 황토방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이곳에서 이제 좀 쉴 수 있도록 이제 쉬면서 이제 축사를 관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황토방을 하나 만들어 두었고요. 이렇게 축사의 모습입니다. 지금 오늘의 축사 규모는 이런 방이 있습니다. 소가 이제 이렇게 있는 방이 있는데 가로 오 미터, 세로 팔 점 오 미터 규모의 방이 이제 양쪽으로 총 방이 열두 실이 이렇게 만들어 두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양쪽으로 이렇게 소를 지금 현재 이렇게 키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끝, 끝쪽까지 이동을 하면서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총 열두 실의 방을 만들어 둔 시설이 되겠고요. 그리고 제일 안쪽에 보시면 지금 제 퇴비사가 제일 안쪽에 있고요. 이제 뭐 동네 분들이 오셔서 이제 거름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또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반대쪽으로 다시 이동을 하면서 설명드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붕은 뭐 그 개폐는 되지 않는 시설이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통로, 통로의 이제 넓이는 삼 점 오 미터, 삼 점 오 미터의 이제 넓이의 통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축사 규모가 이제 가로 총 이제 건축물의 넓이 가로 삼십 미터, 세로 이십 미터 정도가 되는 축사이고요. 총 소를 한 육십 마리 정도 키울 수 있는 규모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 이제 참고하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도에 이렇게 허가를 받아서 이렇게 시설을 하여서 지금까지 소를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경남 진주시 정촌면 뭐 이쪽으로는 축사 허가를 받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도 참고하셔서 영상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옆쪽으로 한번 주변 보여드리면, 주변 이렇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방향이 축사의 남쪽입니다. 남쪽으로 막힘이 없고 탁 트인 뭐 전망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따뜻합니다. 제가 지금 느껴지는 부분이 이제 춥지도 않고 이렇게 따뜻한 뭐 남향의 이제 축사. 그리고 제가 퇴비사 쪽 안쪽으로 이동을 하여서 보여드리고, 이렇게 안쪽에, 그리고 안쪽으로 이제 좀 보시면 축사. 제가 오늘 소개드리고 있는 경남 진주시 정촌면 예상리에 위치한 축사 매물, 이제 토지 이용계획상 보전관리, 아, 보전 녹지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는 농사용 전기를 사용하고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뭐 주변에 또 뭐 정촌 산업단지 인근에 지금 위치하고 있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이 인근으로 축사를 허가를 받기가 굉장히 힘든 곳이라고 하니 또 뭐 그런 또 희소의 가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 현장 영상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